무튼 너무너무 잘 산 백이고 맨날 매니까. 근데 전 아무래도 30대잖아요. 아주 강력하고 확실한 효과가 필요하기 때문에 건조증, 눈부심, 각막 손상 이런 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꼭 써보셨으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제가 직접 소비 많이 많이 해보고 명품 패션 스타일링에 대한 꿀팁을 나누는 두투리입니다. 현실적이면서 솔직한 리뷰 좋아하신다면 꼭 구독하셔서 우리 다음 영상에도 만나요. 여러분, 오늘은 요새 제가 소비하고 진짜 잘 샀다 싶은 템, 이미 애착템이 되어버린 7가지를 준비해 왔는데요. 소비를 줄였다, 물욕이 없어졌다, 말은 이래놓고 돌아보니까 또 산 건 엄청 많더라고요. 제가 또 실패하더라도 이것저것 사보고 시도도 많이 해보는 스타일이거든요. 오늘 진짜 꿀템 많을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바로 시작! 첫째, 샤넬 25SS 실버백. 네, 또 샀습니다. 이번 25SS 시즌에 나온 호보백 스타일의 가방인데요. 진짜 이제는 가방 절대로 진짜 진짜 안 사겠다고 스스로 다짐했는데 아니 왜 이렇게 신상 가방은 계속해서 나오는 걸까요? 근데 이 가방은 살 수밖에 없는 포인트가 여러 가지 있었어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실버 컬러에 이게 calfskin으로 되어 있거든요. calfskin의 특징이 lambskin보다는 강하고 캐비어보다는 약한 딱 중간 정도의 가죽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샤넬은 lambskin파 대 캐비어파로 확연히 나뉘는데 lambskin은 정말 그 특유의 은은한 광이 나면서 고급진 대신 이염, 마모가 뭐 말도 못하게 생기고요. 캐비어는 내구성이 정말 좋은 대신 그 특유의 투박함과 가죽의 컬러를 입혔을 때 전체적으로 발색이 어둡게 된다는 단점이 있어요. 실제로 제가 메탈릭 실버 컬러의 lambskin 가방과 캐비어 가방을 둘 다 가지고 있는데 캐비어 가방은 같은 메탈릭 실버라도 진짜 안 예쁜 어두운 컬러거든요. 근데 이 calfskin은 캐비어의 장점과 lambskin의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는 그런 가죽이에요. lambskin의 장점인 은은한 광은 유지가 되면서 lambskin보다 내구성은 좋고 또 가죽에 염색을 했을 때 발색이 훨씬 잘 돼서 컬러감도 너무너무 예쁘게 빠진다는 장점이 확실하게 있더라고요. 다만 샤넬에서 calfskin 백이 자주 출시되는 그런 백은 아니어서 기회를 정말 정말 잘 엿보다가 구매해야 된다는 게 좀 걸리긴 하지만 뭐 넉넉한 사이즈감도 좋았고요. 이게 미니백이라곤 하지만 웬만한 소지품이 다 들어가는 그런 실용적인 사이즈더라고요. 핸드폰이나 보조 배터리까지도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 체인에 코인 장식도 달려있어서 이런 디테일도 마음에 들었고요. 전 나이가 들수록 크로스보다는 숄더를 좀 더 선호하게 되던데 이렇게 정말 어깨에 안정적으로 걸쳐지는 핏도 정말 예뻤고요. 무튼 너무너무 잘 산 백이고 요새 박스에 들어갈 일이 없어요. 맨날 매니까.
둘째, 순수 비타민C 세럼. 이건 닥터 디퍼런트 CQ 안티옥시던트 세럼이라는 건데요. 순수 비타민C 세럼 찾으시는 분들 진짜 더 찾아보지 마시고 이거 한번 써보는 거 강력 추천. 결론부터 말하자면 자극 없고 효과 강력하고 제품력 대비 가장 저렴한 제품이에요. 여러분, 제가 30대 중반에 들어서니까 아무래도 홈 케어 제품 중에서 비타민C하고 레티놀 제품을 가장 신경 쓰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20대 때보다는 피부 재생 속도가 현저하게 떨어진다라고 하니까 이 시기부터는 잡티도 더 많이 생기고 피부톤 불균형도 더 심해지고, 그래서 비타민C는 먹기도 잘 챙겨 먹고 피부에 잘 챙겨 바르기도 하고 이런 게 정말 필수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비타민C 세럼이 비타민 유도체 세럼과 순수 비타민 세럼으로 나뉘는데, 비타민 유도체 세럼은 순해서 자극이 덜하지만 효과는 좀 떨어지고, 순수 비타민 세럼은 효과가 확실하지만 피부 자극을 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전 아무래도 30대잖아요. 아주 강력하고 확실한 효과가 필요하기 때문에 순수 비타민 세럼을 선택했죠. 근데 제가 이 제품을 쓰기 전에 순수 비타민C 세럼으로 정말 유명한 타사 제품을 먼저 썼었거든요. 근데 첫날 바르자마자 너무너무 따가워서 바로 세수를 해야 될 정도로 자극감이 심했어요. 그래서 바로 씻어내고 그 뒤로 용량을 조금씩 늘려보려고 했음에도 도저히 적응이 되지 않고 아프기만 해서 중도에 포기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찾다가 찾다가 선택한 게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비타민C가 15%나 들어있는 고함량인데 진짜 자극감이 없는 걸로 유명한 제품이더라고요. 그 전에 다른 제품으로 너무 데여가지고 솔직히 무서운 마음 반신반의하면서 사용해봤는데 일단 놀라울 정도로 자극감이 아예 없어요. 컨디션이 좀 안 좋을 때 발라도 피부 따가움이 전혀 안 느껴져요. 게다가 고함량이잖아. 그리고 가격대도 저렴해요. 안 쓸 이유가 없는 거죠. 다만 향은 약간 비타민 향에 한약을 좀 섞어놓은 그런 향이 좀 나기는 한데 막 심한 거부감이 들 만한 향은 아니고요. 그렇다고 좋은 향은 또 아닌 것 같고 향은 그냥저냥 그렇다. 약간의 끈적거림은 남지만 흡수력도 매우 좋고 위에 메이크업을 얹어도 밀리거나 하는 것도 전혀 없었어요. 약간의 단점이 있지만 장점이 워낙 강해서 순수 비타민 찾으시는 분들 이거 진짜 강력 추천. 셋째, 로토제약 안약. 여러분, 제가 렌즈도 꽤 오랜 시간 동안 착용해왔고 또 눈이 이렇게 가로로 큰 편이어가지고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눈에 이물질도 훨씬 더 자주 들어가고 자극도 많이 받는 편이거든요. 한동안 눈이 너무 충혈되고 눈부심도 너무 심해서 무슨 햇빛은 고사하고 형광등 밑에만 있어도 눈을 부셔서 못 뜰 정도로 눈이 안 좋았었거든요. 병원에서는 안구 건조증, 각막 손상 등을 얘기하시면서 이게 만성 질환이라서 증상이 나아질 때까지는 렌즈를 끼지 말고 꾸준히 관리해야 한다고 그런 처방을 해주시더라고요. 그 이후로 눈에 좋다는 것도 뭐 이것저것 다 챙겨 먹고 온찜질도 하고 뭐 별짓거리 다 했는데 증상이 좀처럼 좋아지질 않더라고요. 다 일시적일 뿐이고. 그때 이거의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이게 제품 설명을 보니까 비타민 A가 들어가 있어서 렌즈에 의한 각막 상처를 복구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이걸 꾸준히 하루에 3번에서 한 5번 정도 넣어줬고 지금 한 2달 정도가 지났는데 눈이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거든요. 쿨링감도 있어서 시원하고 사용감도 좋고요. 물론 제가 눈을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같이 썼기 때문에 뭐 당연히 시너지 효과가 분명히 있었겠지만 이 안약을 쓰고 난 이후부터 확연하게 좋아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건조증, 눈부심, 각막 손상 이런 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눈 때문에 너무너무 고생해서 그 아픔 정말 잘 알거든요. 넷째, 예기세이프 클리닝 세척 캡슐. 여러분 집에서 커피 머신 진짜 많이 쓰시잖아요. 저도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을 집에서 쓰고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커피를 내릴 때 뭔가 막히는 느낌이 좀 들고 원래는 막 슝슝슝 이렇게 나오는 커피가 좀 쫄쫄쫄 이렇게 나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맛이나 향도 예전이랑 좀 달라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좀 찾아보니까 머신 안에 기름때가 쌓여서 그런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뭐 상식적으로 생각만 해봐도 맨날 커피를 내려 먹는데 그걸 세제 하나 없이 뭐 뜨거운 물로만 세척한다는 게 애초부터 말이 안 되잖아요. 위생상으로도 좋지 않을 것 같고. 그래서 찾다가 이걸 발견했는데요. 이게 모양은 커피 캡슐이랑 똑같이 생겼고 방식도 커피 캡슐에 넣고 내리듯 이 세척 캡슐에 넣고 내리면 깔끔하게 기름때가 세척되는 그런 방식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언니, 세제를 넣고 내리기만 하면 되냐? 뭐 뽀득뽀득 소리가 날 때까지 씻어야지 불안하다 라고 말씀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식품 첨가물 100%로 만들어진 안전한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집에서 커피 머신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사서 깨끗하게 세척 한번 해보세요. 진짜 노랗게 기름때가 나오는 게 눈에 보이는데 속도 뻥 뚫리는 느낌이 나면서 커피 맛이나 향도 더 좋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아무튼 이 제품 추천! 다섯째, 아쿠아 디 파르마 핸드크림. 향에 민감하신 우리 구독자분들 계실까요? 이건 조말론, 딥티크 등 정말 많이 선택하시는 브랜드보다는 덜 유명할 수도 있지만 이미 인지도 있고 유명한 이탈리아 브랜드 아쿠아 디 파르마의 핸드크림인데요. 제가 구매한 건 이 브랜드의 가장 시그니처의 향인 본조르노 향의 핸드크림이에요.
사실 차량 방향제를 구입하러 갔다가 이 향에 반해서 차량 방향제와 핸드크림을 같이 구매를 했는데요. 향 자체가 시트러스한 상쾌한 향기인데 봄이나 여름에 더 잘 어울리는 향이긴 해요. 향이 너무 세거나 자극적이지 않고 자연스러우면서 호불호가 없을 향이거든요. 제가 특히 마음에 들었던 건 끈적거리지 않는 흡수력이었어요. 꾸덕꾸덕한 건 보습력은 좋을 수 있지만 손이 너무 무거우면 전 생활하는데 찝찝해서 손이 자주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겨울에도 적당한 보습력을 가진 핸드크림을 자주자주 바르는 것을 더 선호하는데 이 제품이 딱 적당한 보습력에 끈적거리지 않고 향마저 산뜻하니까 테스트해보는 거 강력 추천! 패키징도 너무너무 예쁜데 작은 용량을 사면 이렇게 옐로우 패키징의 디자인이 더 예쁘긴 하거든요. 근데 전 집에 두고 진짜 팍팍 쓸 거라 대용량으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여섯째, 헤라 란제리. 여러분, 제가 완전 심각한 립 유목민이었거든요. 같은 제품을 재구매했던 적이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뭐 그 정도로 마음에 드는 제품도 없었겠지만 질리기도 정말 빨리 질려서 립뿐만 아니라 향수 같은 것도 그냥 여러 개 사놓고 질리면 또 사고 질리면 또 사고 이런 식으로 지냈었거든요. 근데 이런 제가 이제 립 정착템을 찾았잖아. 이미 정말 유명한 제품이라 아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시겠지만 헤라 센슈얼 누드 글로스 란제리입니다. 제 피부가 쿨 톤에 가깝긴 한데 립 제품은 너무 웜해도 너무 쿨해도 너무 쨍해도 다 뱉어내는 좀 애매하고 어울리는 립 컬러가 없는 그런 피부톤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적당한 채도감으로 정말 딱 알맞게 생기 있으면서 제 애매한 피부톤을 확실하게 살려주는 컬러더라고요. 웜 톤 립으로 유명한 제품이라는데 저는 이 제품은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정말 어떤 여성분들이라도 잘 어울리는 컬러감이라고 확신해요. 이게 코랄과 피치가 적당히 가미된 단독으로서도 정말 예쁜 컬러감이고 덧발라도 뭉침이나 끼임이 전혀 없어요. 립글로스인데 유지력도 상당하고 광택감도 적당하고 바르면 정말 미세하게 화한 느낌이 있는데 과한 plumper까지는 아니지만 입술을 그래도 볼륨감 있게 만들어주더라고요. 단점을 찾기 힘든 립이라 정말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립 유목민들 정말 꼭 한번 써보세요. 일곱째로 옆머리 볼륨 hairpiece. 제 머리 잘라 들고 온 거 아니고요. hairpiece예요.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아이돌 헤어 볼륨의 진실이라고 해서 쇼츠를 하나 봤는데요. 원래도 머리숱이 많으시는 분들도 당연히 있으시겠지만 그 아이돌의 풍성한 헤어 볼륨감이 hairpiece를 사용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걸 보고 또 혹해서 쿠팡에 들어가서 서치를 시작했죠.
그래서 이것저것 사봤는데 그 중에서 제일 좋았던 요 옆머리 헤어 볼륨 피스. 저는 허리까지 오는 긴 생머리를 지금 15년째 유지하고 있는데요. 머리가 이렇게 길다 보니까 무게감 때문에 머리가 축축 처져서 이 뿌리 쪽하고 이 옆머리 쪽이 특히나 이렇게 볼륨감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근데 헤어 볼륨감이 없잖아요? 그게 그렇게 없어 보인다? 막 빈곤해 보여요, 사람이. 얼굴도 막 더 커 보이고. 그래서 나이아가라 고데기로 옆머리 볼륨도 넣어보고 뿌리 볼륨 고데기도 따로 있는데 그걸로도 한번 사용해보고 뿌리 볼륨 샴푸도 쓰고 뭐 이것도 이것저것 다 해봤거든요. 근데 옆머리 볼륨을 넣기 위해 고데기를 사용해도 바람 불면 그 찌글찌글하게 이렇게 찝어놓은 부분이 다 보여서 그게 또 그렇게 보기가 싫더라고요. 그리고 또 여름에는 특히나 습하고 하다 보면 고데기한 부분이 다 풀리거든요. 유지력도 안 좋고. 이번에 산 이 헤어피스는 그냥 진짜 붙이는데 1분도 안 걸려요. 그리고 바람이 불어도 이게 티가 안 나더라고요. 너무 자연스러워서 좋았고 이걸 붙였을 때와 붙이지 않았을 때 확실한 전후 차이가 놀라운데요. 헤어 볼륨감 자체가 다르니까 붙이면 뭐 확실히 얼굴도 더 작아 보이고 좀 더 고급져 보이는 느낌이 좋았던 것 같아요. 옆머리 볼륨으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추천! 오늘은 이렇게 요즘 잘 산템, 요즘 제 애착템이 되어버린 7가지 제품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일상이 소비와 쇼핑인지라 앞으로도 신박한 아이템이 있으면 많이 많이 자주자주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제 영상도 여러분의 소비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